부등식 활용 문제죠. 문제부터 순서대로 볼게요. 무게가 이 킬로그램인 선반에 음, 선반의 무게를 포함해서 최대 십 킬로그램까지 물건을 올려놓을 수 있는데 한 권의 무게가 삼백 그램인 책을 몇 권까지 올려놓을 수 있는가? 자, 구하는 거 X권이다 해주시고요. 그러면, 어, 지금 선반의 무게가 이 킬로그램죠? 음, 이 킬로그램. 거기에다가 책 X권, 삼백 그램 X권이니까 삼백 곱하기 X그램. 그죠? 합쳐서 어떻게 돼야 돼? 십 킬로그램까지 물건을 올려놓을 수 있으니까 얘가 십 킬로그램보다 작아야 된다. 이런 거죠. 음. 단위는 어떻게 해야 돼? 그렇지. 단위를 통일시켜줘야 돼. 알겠죠? 음, 그래서 전부 다 킬로그램으로 고칠까요? 자, 킬로그램으로 고치면 이 되고요. 킬로그램으로 고치면, 어, 삼백 그램이면 영 점 삼 킬로그램죠. 일 킬로그램가 천 그램이니까, 그죠? 그래서 영 점 삼 엑스, 그죠? 음, 십 이렇게 되는 거다. 그래서 영 점 삼 엑스가 이 이항해서 팔 되고요. 음, 영 점 삼으로 나눠주면 되겠죠? 음, 그래서 x는 삼분의 팔십이다. 이렇게 삼분의 팔십이면 얼마쯤 되나요? 팔십 나누기 삼 하면 되겠죠. 삼, 이, 육, 삼, 육, 십팔, 이죠? 음, 이십 점 육. 그래서 이십육 점 육보다 작아야 되니까 스물여섯 권까지 되는 거죠. 스물일곱 권 하면, 어, 십 킬로그램가 조금 넘어서 선반이 무게를 버티지 못한다는 거예요. 알겠죠?